옆집 언니가 써보고 깜짝 놀랐던 다이소템. 사소하지만 큰 차이를 만드는 다이소템 바로 공개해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우리 가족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는 스틸 컵걸이에요. 보통 컵을 식기건조대 위에 올려두면 물도 잘 안 빠지고 겹쳐놓으면 위생이 걱정되잖아요. 근데 이 컵걸이는 식기건조대나 선반에 딱 걸어주기만 하면 끝. 컵을 거꾸로 걸어두니까 물도 금방 빠지고 통풍이 잘 돼서 곰팡이나 냄새 걱정도 덜해요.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. 무엇보다 위로 차곡차곡 쌓는 방식이 아니라 걸어두는 방식이라 공간 활용도 최고예요. 두 번째는 템바보드 멀티탭 정리함이에요. 멀티탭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으면 먼지도 타고 보기에도 지저분하고 발에 걸리면 위험하기도 하죠. 이 정리함은 뚜껑을 열고 멀티탭을 통째로 넣을 수 있어서 먼지 차단은 물론이고 주변 전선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거실이나 책상 밑 침대 옆같이 노출되는 곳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좋아요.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이라면 전기 안전에도 큰 도움이 되니까 꼭 추천드려요. 마지막은 회전식 다용 신축봉이에요. 양쪽이 회전식으로 고정돼서 힘을 분산시켜 단단히 고정되고 길이 조절도 자유로워서 원하는 공간에 맞게 설치할 수 있어요. 특히 신축봉 하나만 있으면 안 쓰는 벽면이나 싱크대 밑까지 활용할 수 있으니까 작은 집일수록 효과가 더 커요. 나만 있어도 집안 여기저기 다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 아이템이에요.